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제로템을 잘못 만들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루나리스가 이제 두 개 있죠. 하지만 저는 지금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루나리스 아니라 솔라리스 필요해요. 근데 제가 실수를 한 게 뭘 실수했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루나리스랑 솔라리스가 제로템이 하나 차이요, 하나 차이. 근데 이걸 보시면은 루나리스 레시피는 여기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솔라리스는 이게 안 나와 있어요. 제가 그때 그냥 제로템을 저거 마지막 하나 남은 거를 모아가지고 그냥 생각 없이 이제 하다 보니까 이걸 누르고 이제 만들어 버린 거죠. 그래서 루나리스가 좀 두 개 됐거든요. 이게 실수를 좀 되게 하기 쉬워요. 방금 말한 대로 재료가 되게 하나 차이고 비슷하고 그렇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에는 표시가 안 되어 있어요. 솔라리스는. 그렇기 때문에 실수하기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 때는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노센스의 손길을 만들 거거든요. 키타바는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재료 4개 들어가는 거는 테두리가 완전 진하죠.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게 몹들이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빌드가 좀 약하다 싶으면은 이거 좀 뒀다가 빌드가 강해진 다음에 하세요. 이게 죽으면은 이게 또 힘들게 모은 재료템인데 또 날릴 수도 있으니까.
I cannot cast. My mana is.
제가 하려고 하는 레시피는 이거 이노센스, 그리고 키타바, 그다음 염수왕, 마지막에는 나무인간떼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일단은 화폐 레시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상이 무조건 2배고요.
주사위 6번 굴려가지고 가장 귀한 결과 나오고, 나무인간 떼는 이제 거기 나오는 몹들이 다 화폐로 떨어지게끔 해주는 거죠. 이 등급이 지금 가장 높은 레시피거든요. 가장 비싼 레시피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전에 여기 아이템 맵에 이제 아이템 수량 보시면 203이거든요. 일부러 아이템 수량 제일 높은 맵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혹시 모르잖아요. 이게 또 맵 영향 받을 수도 있으니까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맵 아이템 수량을 제일 높은 걸로 했습니다. 인베는 비워뒀고요. 가볼게요. 제일 먼저 일단은 화폐 먼저 떠야겠죠.
My mana is gone. I cannot do this yet.
그리고 나무인간 떼 세 번째는 키타바. 오, 뭐야. 아, 좀 아쉽네. 마지막은 염수왕. 제발, 뭐 나오겠지. 좀 세네요, 몹이. 헐.
My mana is gone. I cannot do this yet.
정말 이게 끝이야? 와, 결과가 좀 많이 실망스럽네요.